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보리차를 끓였어요. 집밥이 선생님. <laughs> 아, 오늘은 뛰기 전에 저번에 그룹으로 같이 뛰면서 지적받았던 점이 뭐냐면, 일단 페이스가 너무 들락날락하다. 그리고 뛸 때 폼이 이렇게 뛴다. 이게 아니라 붙여서 이대로 한번 뛰어볼게요. 오삼공 페이스 정도로 오늘은 또 가볍게 뛰어볼게요.
Starting run.
여기 햇빛 들어오는데 너무 멋있어요. 쫙 들어오는데 제가 좋아하는 다리 지납니다. 이쪽으로 오이이 페이스 브리즈번 리버예요. 빨간 꽃이 만개했어요. 시월 말까지는 자카란다라고 보라색 꽃이 피는데 이제는 빨간색 꽃이 십이월 초죠. 슬슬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굴다리 통과. City 왼쪽 오른쪽 총. 와, 됐다. 페이스 잘 잡고 있어요. 오삼공 페이스 이내로. 강가 주변에서 이렇게 뛰면 언제나 그렇지만 기운이 납니다. 아침을 시작하는데 추가적으로 엑스트라로 기운이 더 나는 것 같고. 멋진 할머니시네요. 이번 삼 킬로미터 페이스, 오둘둘 페이스. 얼마나 빨리 뛰는 것보다 일정한 페이스로 내가 타기를 한 페이스로 유지하고 달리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뛰다 보니까. 네, 빨간 꽃 피었죠, 많이. 아까 이야기한 제 반대로 view도 멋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다 다른 멋진 카우보이 형님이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오이삼 페이스. 너무 아름답죠? 와, 잘 뛴다. 화이팅! 이게 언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는 줄 알았냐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운동장에서 조회를 하잖아요. 근데 준비 운동 하기 전에 서 있는데 오 분 안, 안에 땀이 나는 거야. 페이스 오이오 페이스. 아, 참고로 호주는 신호등에서 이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불이 순차적으로 바뀌어요. 버튼 안 누르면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안 바뀌어요. 가봅시다. 속력을 조금 내볼게요. 계단을 또 올라갑니다. 멀리서 맥도, 아, 맥도날드가 아니라 선컵 스테디움이 보입니다. 나중에 일요일날 캥거루 포인트 가서 공포의 계단 찍을 거지만 이 계단은 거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진짜 엄청난 계단이 있거든요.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다리입니다. 뜨거우면 왠지 마라톤 대회에서 이제 꼬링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페이스 오이팔 페이스. 언덕 부분에서 속력을 올려볼게요. 이제 몸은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원래 일 년 전에 작년 유월에 뛰었을 때 제가 전 속력을 다해서 뛴 게 육, 육공공 페이스였거든요. 그땐 말도 하지도 못하고 당연히. 근데 지금 약간 천천히 달리고 말도 하면서 페이스가 그래도 오삼공 페이스 미만이라니 참 꾸준히 어떤 거라도 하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집중해서 뛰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스퍼트.
Exercise never stop.
청년 셰프 사랑 부탁드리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